캐딜락 위에 누운 상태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roll-up bar를 잡고 다리를 펴서 앉아줍니다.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내뱉으면서 롤링하며 척추 한마디씩 분절로 내려가주세요. 상체를 완전히 매트에 닿게 한 후 숨을 들어 마시고 내뱉으면서 다시 분절하며 올라옵니다. 팔은 구부리지 않고 척추 한마디 한마디 분절하면서 복근으로 컨트롤하며 천천히 동작을 해주세요. 앞으로 쭉 C커브를 유지한 채 상체를 보냈다가 숨을 들어 마시며 척추를 올곧게 편 후 다시 내려줍니다. 이번에는 전부 내리거나 올리지 않고 중간에서 복근을 컨트롤하며 조금씩만 위아래로 움직여줍니다. 이 위치에서 움직이지 않고 호흡하면서 버텨줍니다. 이렇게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천천히 호흡하면서 동작을 마무리해줍니다. 다시 천천히 roll-up으로 일어나서 다음 동작을 준비해주세요. 두 팔을 위로 뻗어 피티바를 잡아주세요. 두 팔은 수직이 될 수 있도록 포지션을 취해주시고 골반과 척추는 중립으로 취해주세요. 다리 하나씩 구부려줍니다. 요추가 매트에 닿지 않도록 골반을 중립으로 잘 유지해주세요.
숨을 들어 마시고 내뱉으면서 상체를 위로 들어 올려 chest lift 포지션을 취해줍니다. 이 위치를 시작 자세로 유지하고 숨을 들어 마신 후에 내뱉으면서 피티바와 함께 상체를 위로 더 들어줍니다. 숨을 내뱉으면서 들었다가 들어 마시면서 내려주세요. 오로지 복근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고 집중하여 동작을 실시해주세요. 상체가 처음에 설정된 시작 자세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 팔이 구부러지거나 팔 힘으로 상체를 들어 올리면 안됩니다. 너무 상체를 과도하게 들어 올려 배가 나오거나 골반이 꺾이면 안됩니다. 골반은 중립을 유지하여 허리가 완전 땅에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 천천히 상체를 내려주시고 다음 동작을 위해 잠시 심호흡을 하시며 쉬어주세요. 한 손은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여 피티바를 잡아주시고 다른 손은 손머리 뒤로 보내주세요. 숨을 들어 마시고 내뱉으면서 상체를 들어 올려 chest lift 포지션을 취해줍니다. 숨을 들어 마시고 내뱉으면서 팔을 구부린 방향으로 상체를 로테이션하여 들어주세요. 반대쪽 팔을 구부리지 않고 편 채 상체를 로테이션한 상태에서 사십오 도 위로 상체를 들어주세요. 상체는 시작했을 때의 위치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유지하며 동작을 실시해주세요. 단순히 옆으로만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정확히 로테이션하여 사십오 도 위로 들어올려 복사근을 수축시켜줍니다.
상체를 천천히 내려놓고 팔을 바꿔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실시해주세요. 앉아서 팔을 위로 뻗어 피티바를 들어주세요. 팔이 이렇게 수직으로 되도록 앉아줍니다. 천천히 분절하며 누워줍니다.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내뱉으면서 팔을 편 채 롤업으로 상체를 들어주세요. 상체를 C커브로 유지하며 들어 올렸다가 척추를 펴면서 올곧게 안고 피티바를 계속 위로 밀어 올립니다. 숨을 들어 마시면서 팔을 구부렸다 펴고 내뱉으면서 다시 분절하며 상체를 내려주세요.
밑으로 더 내려가 팔을 수직으로 뻗어 피티바를 잡아주세요. Tabletop 포지션을 취해줍니다. 두 다리를 사십오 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숨을 들어 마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려 tease up 동작을 실시합니다. 다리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상체만 숨을 내뱉으며 분절하여 내려주세요. C커브로 올라왔다가 요추를 펴면서 척추 기립근과 복근의 협력 수축을 해주세요. 복근을 컨트롤하며 천천히 내려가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두 발을 풋 스트랩에 올려놓고 발끝으로 당겨 고정시켜줍니다.
다리는 완전히 펴고 상체는 조금 전 포지션과 동일하게 유지해주세요. 숨을 들어 마시면서 피티바를 당겨 머리 위로 밀었다가 숨을 내뱉으며 다시 제자리로 보내주세요. 숨을 들어 마시면서 골반을 감아 발, 골반, 어깨가 하나의 라인이 될 때까지 위로 들어 올립니다. 내뱉으면서 다시 천천히 골반을 밑으로 내려주세요. 골반이 매트에 닿은 후 숨을 들어 마시면서 상체를 들어 티저 포지션을 취해주세요. 숨을 내뱉으면서 상체를 내려 처음 시작 자세를 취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회 더 실시하고 마무리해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